안녕하세요, 소울트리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주제를 얘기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첫 번째는 이제 이게 오늘 나온 양봉이 진짜 상승인지 아니면 큰 하락을 위한 숨고르기 상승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 테더와 도미넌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하락쐐기를 하락쐐기 안으로 다시 들어온 상태에서 횡보를 해주게 된다면 뚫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고, 현재는 뚫을, 뚫은 상태이고요. 이런 추세선이 있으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제 세 번 이상 터치를 해준다는 것은 이 추세선을 뚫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좀 작게 보면 세 번까지 나왔고 네 번째 시도에서 뚫어줬고요. 네 번째. 음, 그리고 이 빨간 라인 있죠? 이 라인을 뚫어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되게 의미 있는 추세 라인이에요, 이게. 이 빨간 라인이. 그래서 뚫어줘서 이렇게 마감을 해준다면 더 좋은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clears throat> 파동 관점으로 얘기 말씀드리면 일, 이, 삼, 사, 오, 어, 이 러닝 플랫의 십 파, 이게 십 파죠. 십 파는 오 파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일, 이, 삼, 사, 오로 종결됐다고 보고 있고, 메인 관점은 그 다음에 여기서 상승 임펄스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이제 여기서 막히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면, 음, 날봉, 일봉에서 보면 이런 매물대 구역이에요. 매물대 구역임과 동시에 이제 뭐 이전 고점, 이전 고점 근처이기도 하고요. 어 이제 제가 서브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까 전 차트에서 말씀드린 거는 일, 이, 삼, 사, 오로 끝났다고 했죠. 근데 만약에 여기를 못 뚫고 올라가면은 일, 이, 그 다음에 이제 삼 파의 연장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이, 삼의 일, 삼의 이, 삼의 삼, 삼의 사, 삼의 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지 않으려면 여기를 무조건 뚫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 이 자리가 매우 중요한 자리고, 그 다음에 네 시간 캔들을 보시면 <clears throat> 네 시간 캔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이 자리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다는 것은 매우 긍정적인 신호예요. 상승을 할 때는 만약에 뭐 이 예를 들면 이 매물대 부근 있죠? 전고점 부근, 이 부분에서도 이런 식으로 네 시간 캔들로 계속 비벼주면서 횡보를 해주다가 이렇게 뚫어줬어요. 그래서 이 그림처럼 이 부분에서도 이렇게 네 시간 캔들을 연속해서 작은 봉으로 만들어주면 이제 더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 이제 내려올 때 매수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게 된다면 이제 그냥 여기 이 밑에서 매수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선 절대 매매하실 구간이 아니에요. 여기선 쉬, 여기선 이제 매매를 쉬셔야 되고요. 이제 뚫는 거 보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저항 받는 거 보고 밑에서 들어가거나 둘 중 하나로 이제 매매 방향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제 parallel 차트인데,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 위치가 되게 중요하다고 했죠. 주봉은 이제 항상 몸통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몸통은 이 위로 마감을 해 주었어요. 꼬리는 남겼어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 이 차트에서도 되게 긍정적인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은. 음, 그리고 이제 저번에 이제 테더 dominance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제 따로 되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테더는 어, 달러에 연동된 코인이고요. 쉽게 말해서 이 테더는 일 달러의 가치를 보장해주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달러 대신에 이제 테더를 사용하는 거죠. 그냥 그리고 달러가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달러는 안전자산이고, 이제 이 일 달러의 가치와 똑같은 테더도, 이 테더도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인 시장에서는. 그냥 다 요약하자면 일, 일 테더는 일 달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dominance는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서 특정 화폐, 내가 보고 있는 화폐가 어느 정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차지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인데, 이제 뭐 비트코인이 전체 시장에서 여기 보이시죠? 사십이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
이거는 테더, 테더 dominance 차트고요. <clears throat> 테더가 시장에서 뭐 사 퍼센트의, 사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면 이제 테더 dominance가, 어, 테더 dominance는 이제 테더가 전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라고 말씀, 점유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비트코인은 위험자산이고 테더는 안전자산이잖아요. 그러면 음, 쉽게 말해서 테더 dominance를 보는 방법은, 테더 dominance가 올라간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코인을 팔아서 현금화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안전자산으로 바꾼 거죠. 현금화, 이제 갖고 있던 코인을 팔면서 안전자산, 즉 현금으로 바꾸기 때문에 테더 dominance, 그러니까 갖고 있던 코인을 테더로 바꾸기 때문에 테더 dominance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거를 이제 비트코인 아니지. 자, 파란색이 비트코인 시세고요. 주황색이 테더 dominance예요. 주황색이 테더 dominance, 파란색이 비트코인 시세. 자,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사람들은 코인, 뭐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을 사게 될 거고, 그러면 이제 현금은 현금을 들고 이제 코인을 매입을 하니까 당연히 떨어지겠죠. 비트코인은 올라가고 시세는 올라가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폭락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이제 이 위험자산을 팔아서 현금을 이제 가, 가, 현금 보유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테더 dominance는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랑 테더는 서로 이제 상반되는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번 주에 이제 이런 양봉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이런 음봉, 음봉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다행히 잘 떨어져, 잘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이제 여기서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테더 차트가 이제 좀 더 테더 차트가 지지를 받기까지 아직 좀 더 하락 범위가 다 남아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비트가 테더가 하락을 하면서 비트가 상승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조금 더 여기 이 부분을 뚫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뭐 또 다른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 녹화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